단 20분 만에 두세 시간 운동 효과를 보는 EMS 트레이닝 알고 계시나요? 일반적으로 운동할 때 우리의 뇌는 움직이는 근육에만 반응하여 한 번에 전신 근육 발달이 어려워요. 하지만 EMS 트레이닝은 저주파 자극이 전신 근육에 직접적으로 신호를 보내 무거운 중량 없이 20분으로 한 번에 전신 근력 운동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럼 저주파 자극은 안전한가요? EMS 트레이닝의 저주파 자극은 과거부터 치료 혹은 재활의 목적으로 사용되었으며 현재 스포츠 의학에서는 근력 강화, 재활, 부종 조절, 회복 등의 목적으로 사용 중이에요. 그렇다면 EMS 트레이닝이 필요한 대상은 어떤 분들일까요? 첫 번째, 운동할 시간이 없어요. 20분 짧은 운동 시간으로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다이어트가 필요해요. 20분 만에 두세 시간 효과를 낼 수 있어요. 세 번째, 부상으로 운동이 힘들어요. 중량이 필요 없는 맨몸 운동으로 관절에 부담 없고 허리 통증 감소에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네 번째, 근력 강화가 필요해요. EMS 트레이닝의 저주파 자극이 한 번에 전신 근육을 자극하여 근육신경과 근기능 향상을 도와줘요. 다섯 번째, 체력이 너무 약해요. 운동 초급자부터 상급자까지 단순 운동 동작으로 수준별 운동이 가능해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고 소중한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 이공라인이 도와드립니다.